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어, 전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동행이 있습니다. 동행이 운전을 해주고 있고요. 어, 전주의 맛여행, 짧지만 어떤 음식을 먹을지, 어떤 곳을 다닐지 맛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저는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전주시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전주에 오면 또 시장을 한번 둘러보고 싶어가지고 시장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남부시장. 전주 남부시장의 가장 유명한 조점례 피순대, 고추, 고추, 피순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주 분들도 이걸 추천을 하더라고요. 여기를. 예, 보시면, 보면 요거 안뽕들하고 요게, 요게 피순대입니다. 피순대. 음, 새우, 새우젓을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싱겁거든요. 피순대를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순대는 이렇게 초장을 찍어가지고 이모가 시키는 대로 먹어봐야지. 초장을 찍고 이렇게. 음, 음, 한 잔. 아, 아마 돼지 선지일 거야 아마. 보시면 선지가 이렇게 가득, 가득 들어가 있네요. 순대도 정말 많은 종류의 순대가 있다고 들었어요. 오징어 순대도 있고 명태 순대도 있고 종류가 엄청 많다고 들었어요.
명태순대 처음 들어봐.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깻잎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나는 쌈, 쌈의, 쌈의 왕이 깻잎인 것 같아.
깻잎 인정.
음.
절여도 맛있고 싸먹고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니까.
어, 그치. 그 정도로 깻잎이.
동남아인들이 고수를 좋아하듯이 우리나라 사람 깻잎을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 사람들이 전주 오면 맨날 국밥, 비빔밥 찾잖아. 전주 사람들은 물어보면 여기를 오라 그래. 여기를 오라 그래. 표순대에도 고기도 들어있고. 와, 맵다. 와. <laughs> 와, 완벽하게 잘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착한 다방 여기 사장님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와, 아 주시고요. 마늘빵 유명하대, 여러분들. 우리가 시킨 얀촌님 커피, 육종 마늘빵 한번 타이서 한번. 강릉에 가면, 강릉 중앙시장 가면 이렇게 육종 마늘빵을 이렇게 줄 서서 사는 데들이 있어요. 와, 음, 맛있다. 음, 요건 아메리카노랑 어울리겠다.
예, 맞아요. 아메리카노.
예, 그러니까 다니까 여러분들은 아메리카노로 드세요. 여기는 남부시장 안에 있는 착한 다방입니다. 음? 맛있다. 근데 맛있네요, 사장님.
예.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예.
오,
저 김다인.
음, 맛있다 진짜. 빵 진짜 맛있다. 알싸한 맛은 싹 다 뺐어.
어, 되게 맛있어요.
달아 달아. 맛있으면 하나 더 주세요. 배부르지 너?
배부르긴 한데 디저트면 또 따로 있죠.
어, 똑같이 여자분들하고. 근데 보통은 이제 저를 지나다니면 못 알아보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제가 또 약간 평범하게 생...
저는 거좀 매일 거좀 보니까.
아 근데 평범하게 생겼잖아요, 제가. 근데 평범하게 생겼잖아요, 제가.
그쵸, 평범하게 생겨서 뒤통수만 봐도 알겠더라고.
예, 평범, 너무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평범하게 생겨갖고.
음, 맛있다. 전주에 사시는 분들이 추천하신 소바랑 콩국수집 태평집으로 갑니다. 가시죠. 나왔습니다. 이게 메밀소바, 이건 콩국수.
여기 설탕 소금이 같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같이 뿌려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단짠단짠이 돼서 더 저는 맛있더라고요. 근데 설탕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설, 소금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전라도 지방은 설탕을 많이 뿌려 드시더라고요. 이게 소바면이에요, 소바면. 동생은 소바만 먹는다 그래서 콩국수는 하나만 시켰습니다. 같이 먹자, 콩국수. 소바 육수를 붓고 여기에다가 저기 보니까 사람들이 식초를 조금 뿌리더라고요. 식초를 조금 뿌리시고 그 다음에 와사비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비벼놓고 미리 콩국수도 이렇게. 음, 맛이 완전 다르다.
소바 국물이 기존에 먹던 거랑 좀 틀린데요?
와, 소바 국물도 굉장히 진하다. 진한데 맛이 강렬하다는 생각이 확 드네요. 음, 확실히 소바는 단무지랑 먹어도 맛있다. 맛있네. 둘 다 굉장히 강렬한 맛이다.
내가 살짝 콩국수 좋아하시는
개인적으로 부모님들이나 여기 가족 단위의 여행을 많이 오시는데 부모님들은 개인적으로 콩국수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소바는 와사비랑 고추냉이랑 식초 들어가면서 시큼하고 매콤합니다. 소화도 잘 되는 메밀면이라서 음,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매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월요일은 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주말 손님들을 위해서 월요일 쉬나 보다. 주말에 많이 오시니까. 전주 터미널하고 멀지 않으니까 한번 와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전주에는 굉장히 맛있는 국밥집도 있고 비빔밥집도 있지만 그런 게 좀 부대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국수도 편안하게 한번 오셔가지고, 국수는 사실 부담스럽진 않으니까. 음. 이렇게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여기 계신던 분들, 네, 숙소에, 숙소 사장님도 여기 추천하셨고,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침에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당을 좀 알려달라고 하니까 콩나물 국밥집하고 여기를 알려주셨는데, 콩나물 국밥집은 제가 이제 저번에 전주 왔을 때 몇 번이나 웽이 콩나물국이라고 거기를 가서 가지고 여기를 와봤는데, 아, 훌륭했습니다. 너무 맛있었고, 특히 콩국, 와, 콩 국물을 따로 파네. 와, 얼마나 맛있으면 콩 국물을 따로 파겠습니까? 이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전주 여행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